지금 평상시에 예수님이 누가복음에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얘기하는 것 보니까 강도 만난 사람도 예수님이고, 그리고 그 강도 만난 사람을 그 병을 치유해주고 돌봐주신 분도 예수님이다. 왜 그러느냐? 거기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 중에 선한 사람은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부자 청년이 얘기했을 때 네가 어찌하여서 나를 갖다가 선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느냐. 내가 선한 사람이니까 당신도 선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선한 이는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사마리아 사람이 선합니까? 여기서 말하는 선함은 누구를 얘기하느냐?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나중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자리에 있어요. 지금 대제사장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그리고 심지어는 이방의 빌라도까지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한 사람도 예수님은 옳은 사람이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었고, 마침 대제사장이 지나가듯이 그리고 레위인이 지나가듯이 그 강도 만난 그 광경을 보고도 한 사람도 돌보지 않는 그 모습이 연출이 되면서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온 인류를 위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도를 만나게 됐는데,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을 갖다가 팔아서 먹어버렸고, 제자들은 다 주변에서 떠나버렸고, 대제사장은 어떻게 저 예수를 죽일까라고 항상 연구하고 궁리했고, 유대 지도자들은 자기의 정권이 떨어질까봐 저 사람을 없애려고 생각을 했고, 심지어 백성들마저도 우리의 왕이 되지 않으니 차라리 버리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 나라를 다스렸던 로마의 총독 빌라도까지도 예수님 편에 서서 한마디도 해주지 못하는 이 모습을 봤을 때 아주 철두철미하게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강도를 만난, 그래서 피폐한 그 상태에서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말씀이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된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이 옷이 벗겨졌어요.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실 때 옷이 벗겨졌어요. 옷을 완전히 다 벗겨버렸습니다. 채찍으로 때려가지고 살점이 다 나가버렸습니다. 이 강도 만난 사람들도 마, 만, 얼마나 맞았는지 죽을 지경입니다. 이게 바로 누구를 상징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아이러니하게도요, 이거에 대해서 변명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침묵하고 계셔요. 왜 그럴까요? 스스로 십자가의 죽음의 사역을 향하여서 진행하고 계셨던 거예요. 거기서 변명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따가도 그런 말씀을 드리겠지만은요, 예수님은 이거에 대해서 왈가불가, 너희들이 왜 아무 죄도 없는 나를 갖다가 이렇게 때리느냐, 이렇게 나를 곤욕을 치르게 하느냐라고 한 말씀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강도를 만난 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죽으셔야만이 마땅한 일이지만은, 그러나 이제 이들을 통하여서 고발을 당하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을 수 있는 빌미를 이들이 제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예수님께서 충족시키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이에요. 그래서 한 말씀도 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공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충족할 수 있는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얼마나 인류가 타락이 되었고 예수님을 얼마나 강도질을 했는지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세 가지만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십이월 성탄절을 맞이해서 예수님 탄생한 것도 중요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수님이 왜 우리의 이웃이 되는지 그 부분을 십이월 첫 주부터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십이월 한 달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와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한 달 동안 우리가 주님 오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뭐냐? 유대 지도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누명을 씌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누군가에 의해서 누명을 내가 받아가지고 불이익을 당한다면 얼마나 정말 불행한 일이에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이 세상은 여전히 누명을 씌워가지고 자기는 아무 죄도 없는데 그냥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살인이, 살인을 하지 않았는데 한참 보다 하다가 살다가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이 살인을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판명이 되어서 나오게 되잖아요. 전주에서 있었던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분들이 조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뭔가 대변을 하지 못하다가 이제는 사람을 죽인 사람이 누군지 딱 나타나니까 그동안에 이 사람이 감옥에서 살았던 걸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억울하겠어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지도 않은 일을 갖다가 이제는 유대 지도자들이 변, 그 잘못된 죄명을 만들어 가지고 로마 법정에 세우는 이 장면을 네 가지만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한 번도 실수한 적도 없었어요. 근데 뭐라고 누명을 씌우냐면은 이렇게 고발 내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백성들을 미혹하고 소란을 일으키는 자입니다 라고 예수님을 갖다가 그렇게 고발을 했어요. 백성들을 유혹했대요. 그리고 소란을 일으켰대요. 그들은 진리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을 쫓아다녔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병든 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그걸 왜곡을 해가지고 백성들을 갖다가 미혹해서 소란을 일으켜서 사회질서를 파괴하는 일을 예수라는 사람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로마에서 생각할 때는 예민한 문제인 거예요. 왜 그러죠? 로마가 지금 유대를 갖다 점령을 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곳에서 물, 무, 무슨 데모가 일어나고 불편하게 그들이 에, 불편을 갖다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면은요, 로마에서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예민한 문제를 갖다가 이제 빌라도에게 고발을 했던 거예요. 봐라, 이 사람이 사회를 혼란시킬 수 있는 개연성이 있으니 이 사람을 갖다가 판단해 줘야 되지 않겠느냐. 예수님은 한 번도 로마에 대해서 비판하고 로마가 잘못된 나라라고 얘기한 적도 없고요. 그리고 오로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정치적으로 발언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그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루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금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가이사의 그 모습을 보면, 동전을 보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그렇게 교훈해 주셨어요. 언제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왜곡해가지고 예수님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그렇게 충동을 했다라고 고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칭 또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정치적인 왕이 아니에요. 이들이 지금 원했던 건 정치적인 왕이잖아요. 이 땅에 와서 우리나라를 로마에서 해결해달라고, 해방시켜달라고, 정치적인 왕, 정치적인 대통령이 되게 해달라고 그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얼마나 환영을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까 다 배반을 해가지고 저가 정치적인 왕이 되려고 했다라고 도리어 빌라도에게 고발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헤롯이라는 왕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로마에서 결정된 왕이 있으면 되지 무슨 저 예수가 왕이 정치적인 왕이 될 수 있습니까? 이거 예민한 문제 아닙니까? 그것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내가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신성모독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별로 빌라도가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 예수님을 갖다가 네 가지를 가지고 고발을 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하나도 여기에 제대로 되게 제대로 정확히 고발한 것이 하나도 없고 다 왜곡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강도 만났죠. 여러분, 엉뚱한 소리를 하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침묵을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죠? 내가 여기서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왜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그 의미가 상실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또 하나는 뭐냐? 이방인 빌라도의, 빌라도 총독에 대한 자세를 몇 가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혹시 빌라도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에서 파송된 예루살렘 총독으로 아주 정치력 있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을 신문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을 신문한 이유가 뭐죠? 그때 당시 유대법으로는 예수를 죽일 수가 없어요. 왜 그렇죠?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사셨던 우리 권사님들 계시죠? 그때 우리 대한민국 법이 있다 해서 대한민국 법으로 판정을 받습니까? 아니요. 다 일본법으로 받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유대의 법이 있다 할지라도 이미 로마에 의해서 이 나라가 지금 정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판정은 로마법에 의해서 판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만약에 예수님을 죽이게 되면은 로마법으로 다스려서 죽인 사람에 대해서 저촉이 되기 때문에 이들이 함부로 사람을 죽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죄목을 가지고 얼마나 로마에 잘못된 사람인지 이 죄목을 가지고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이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지금 고발을 했던 내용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빌라도에, 빌라도가 묻습니다. 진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그랬어요. 이 말은 맞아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정치적인 왕으로 온 것이 아니에요. 메시아로 왔죠. 구원자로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계속 질문을 해요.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이 죄 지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빌라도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처음에는요. 아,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역시 빌라도는 정치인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은 이 예수를 살려낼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제 빌라도가 지혜를 얻어서 이제 민란이 염려가 되니까 자신의 소중, 소, 어, 어떤 자신의 어떤 소신보다도 민중들의 어떤 반응을 보면서 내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를 좀 살려내서 죄도 없는 이 사람 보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세 가지를 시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기 좋을 거예요. 첫 번째 시도가 뭐냐?
당시에, 당시에 명절에는 유월절이니까 명절에는요, 죄인 하나를 풀어주는 그런 어떤 제도가 있었어요. 그 제도가 어디서 왔냐면은 로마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예수를 살리려면은 죄인 하나를 끄집어내서 예수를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내가 가져야 되겠다 생각하고 정치범 바라바를 끄집어냈습니다. 여러분, 바라바는요 굉장히 정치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바라바를 바라바하고 예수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볼 때는 바라바는 너무나 큰 죄인이고 예수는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니 이 유대인들이 분명히 예수를 살려달라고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것은 지금 빌라도의 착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묻습니다. 여러분, 명절 때면 죄인 하나를 살리게 되는데 지금 바라바가 이 그 감옥에서 나왔는데 바라바를 살릴까요? 자칭 예수라는 사람이 그리스도라는 예수라는 사람을 살릴까요? 했을 때 영 점 일 초도 지체하지 않고 바라바를 살리라고 해요. 그 마음은 이미 있었어요. 물론 그들이 성경에 보면은 상의를 했어요. 상의를 했지만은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여전히 예수를 죽이고 싶은 그 미운 감정이 백성들에게 있었고, 영, 그리고 영적, 그 당시 영적 지도자라는 유대인들 속에 그 마음이 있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상 밖에 바라바를 풀어주라는 그 빌라도의 질문에 이제 빌라도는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이거 큰일 났다. 내가 판정을 내리면은 내가 잘못된 이 죄가 없는 사람을 판정을 내려서 죽일 수는 없다 라고 하면서 이 빌라도가 두 번째 시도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질문입니까? 나는 내가 판정을 내리지 않겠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하라는 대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것처럼 무책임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뭔 교훈을 주는데 아버지가 뭔가 판결을 내려주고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옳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네가 옳은 대로 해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도 답답하면 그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옳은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빌라도가 묻습니다. 그러면 이 예수라는 그리스도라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라고 질문을 하면서 자기의 책임을 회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은요, 예수님을 정말 진심으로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난 거예요.
왜 그러느냐? 당신의 아내가 어떤 이가 꿈을 꿨어요. 저 사람이 옳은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저 사람 상관하지 말라고 신하를 시켜서 귀뜸을 통해서 빌라도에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로마의 백부장 같은 사람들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이 칭찬하지 않습니까? 백부장이지만은 이 같은 믿음을 내가 이스라엘에서 본 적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이 칭찬하고, 로마 사람이지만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게 되면은 예수님께 사랑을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어찌 보면 빌라도도 자기가 그런 정권의, 정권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이 예수는 죄가 없다. 내가 비록 그들에게 어떤, 어, 어떤 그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분은 정말 죄가 없다라고 판결을 내렸다면은, 오늘날 우리가 사도신경을 할 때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것은 우리 후손들도 앞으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계속 할 거예요. 빌라도라는 이름은요. 그러니 빌라도는 너무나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총독이 책임지지 않고 그럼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라는 그 질문에 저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이제는 판결이 된 거예요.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 그럼 십자가에 못 박아야죠. 그래서 이제는 빌라도가 물을 신하에게 가져오라 해서 손을 씻으면서 얘기합니다. 뭐라고 해요? 저, 저 사람의 피를, 나는 저 무지한 피를 보지 않았다. 나는 판결 내리지 않았다. 그러니 이 피를 누구에게 돌렸으면 좋겠느냐? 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에게 돌리고 우리 후손에게 돌려주소서라고 합니다. 그 피값은 우리가 다 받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정말로 무서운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빌라도는 그 자리에서 피해서 자기는 아무 죄도 없고 그렇게 판결을 내려서 바라바를 내주고 결과적으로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십자가에 못 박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빌라도가 죄가 없다라고 한 번만 판결을 내렸다면 오늘날 빌라도의 그 인생의 운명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빌라도 같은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이렇게 앞장서서 얘기를 하니까 그래 나도 뒤따라갈게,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가 하니까 나도 하겠다. 네가 교회 다니니까 나도 교회 다니겠다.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교회를 다니는 거죠. 네가 하나님 믿으니까 내가 하나님 믿겠다. 이게 아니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죠. 오늘 우리는요, 뭔가 발을 하나를 세상에 걸어놓고 하나는 하나님께 걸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자기 스스로가 죄가 없다라고 하지만은 그 빌라도가 평생 살면서 내가 그때 당시 이렇게 했다면은 어떻게 해서 얼마나 후회가 많겠어요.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후회된 신앙생활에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면은 내 신앙관을 확실히 가지고 하나님, 내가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내가 죽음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이것이 옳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우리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강도 만난 예수님은 무엇으로 충족을 해주셨느냐? 침묵으로 치-, 저, 충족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답할 이유가 없었어요. 이때 당시요, 침묵은 말 많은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만약에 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지금 구원을 하려고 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때리느냐? 왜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이려고 이렇게 하느냐? 라고 만약에 한마디라도 했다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 죽어야만 한 그 한 사역이 정말 아무런 사역이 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이것 때문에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침묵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의 진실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죄, 너희들이 나를 향해서 강도질을 했던 이 모든 것까지도 내가 선한 사마리아 사람으로 너희를 살피고 너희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왔다라는 걸 지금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자가에서 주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왜 나에게 지금 못을 박는지, 나를 왜 죽이는지조차도 모르고 지금 저러고 있으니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지나가면 끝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내 재물을 갖다가 다 그 사람에게 주고, 그리고 당나귀에다가 사람을 실어가지고 여관에 가서 여관비까지 주고 치료비까지 주었던 거, 그분하고 무슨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치료를 해주셨습니까? 예수님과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사실은요. 그러나 상관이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내가 강도를 만났을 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나를 치료해주고 내 상처를 싸매주시고 내 마음 아픈 것을 이루어주시고 나의 길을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시는 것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즉 그분이 예수님이고 그분이 강도를 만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장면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진실을 말로 표현하지 않았어요. 그냥 행동으로, 침묵으로 표현했어요. 여러분, 진실한 사람은요, 말도 해야 되겠지만은요, 한 일 년이면 일 년, 삼 년이면 삼 년 동안 그분을 쭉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진실한 사람인지 정말 성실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말보다도 행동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그 공의를 이제는 충족시킬 수 있는 자리가 그 자리였고, 아무리 빌라도가 죄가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명을 가지고 왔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선용하지 못했던, 그리고 가룟 유다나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이나 이 모두는 예수님 편에 한 사람도 서지 못했던 것이 마침 제사장이 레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지나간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주변에 강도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아니 목사님, 그리고 살잖아요. 잘 먹고 잘 살잖아요. 하루 세끼 잘 먹고 잘 살잖아요. 제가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영적으로 강도 만나서 이 인생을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될 것인지, 무엇이 가치 있는 것인지, 무엇이 인간의 숭고한 삶인지, 무엇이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행동인지조차도 모르고 이 땅에서 본성적으로 본능적으로 살아가는 강도 맞는 사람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게 죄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인지 기뻐하지 못하는 것인지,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도 구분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나만 잘 살면 되지, 나만 부자로 살면 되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이 생각할 그런 생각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실하게, 그리고 내가 잠을 잘 때 그래도 후회 없이 오늘은 내가 이런 말을 했어, 오늘 내가 이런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형제 자매가 위로를 받았어, 그 사람의 하나님의 길을 더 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었어. 이렇게 강도 만난 사람들을 얼마든지 우리는 치료하면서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나몰라라 하고 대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강도 만난 사람을 지나가면 쓰겠냐 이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어린아이에게 한 것까지, 그리고 가난한 자에게 구제한 것까지, 소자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한 일은 바로 누구에게 한 거예요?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 하는 것은 지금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선교사님 딸이 언젠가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정말 정말 못 사는 나라예요. 그 나라에서 정말 신발 하나 제대로 못 신고 먹을 거 하나, 심지어는 회충약, 심지어는 어떤 물, 요즘 보니까 물에다 뭘 타가지고 보니까 물이 깨끗해지더만요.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진짜 일상적으로 생활을 하면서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 어린 딸이 그걸 보고 우는 거예요. 울면서 뭐라고 합니까? 엄마, 엄마가 선교사예요. 엄마, 여기에는 정말 저렇게 상처받은 예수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오늘 이웃에는요, 상처받은 예수, 앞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할 예수, 작은 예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을 그냥 우리가 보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섬기는 자가 곧 나를 향해서 섬기는 것 같다. 너희가 나에 대해서 이웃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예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유대인들처럼 이기적인 생각을 통하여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곡되고 하나님 예수님이 하지도 않은 것 같다가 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정치력을 위해서, 자기 재물을 위해서 싸웠던 유대인들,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빌라도처럼 자기가 책임을 회피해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나는 너에게 이런 이러한 일들을 갖다 하지 않았어라고 하면서 자기 스스로 나는 아무 책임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었다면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선한 착한 사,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것인지를, 이제 이십오일 날이 성탄절인데 이제는 십이월 일일 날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일일부터 매 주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오늘은 예수님은 우리의 이웃이 되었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많은 사람의 이웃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이 땅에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십이월 첫 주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은 결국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도를 만났습니다. 우리들도 강도를 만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강도 만났다 해서 이제 아버지 저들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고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